형님들 안녕하십니까? 리세장인입니다. 오늘도 시청하러 와주신 우리 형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마법 방어력 2 아이템 컬렉션을 하기 위해서 8마망과 8마투를 도전한 영상이 있습니다. 그때 8마투를 띄우진 못했고요. 8마망만 띄워서 일단은 컬렉션 박아놨었는데 일단 같이 한번 컬렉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컬렉션 보시면은 8마망 앞서 말씀드린 대로 컬렉 등록해놨고 8마투 각인 하나만 더 띄우게 되면은 자, 일단 컬렉션 하나 완성에 마방 2가 올라갑니다. 저번에 진행할 때는 각인 젤로 2000장 이상, 각인젤 2000장 이상 그렇게 진행을 했어요. 그렇지만 아직 제가 각인젤을 다 모으지 못했지만 이게 하나 박아두고 이거 하나 안 찍어두니까 너무 신경을 쓰입니다. 그래서 형님들 제가 각인젤이 아니고 비각인젤을 창고에 차곡차곡 모아놨는데 그 비각인젤도 2194장이 있습니다. 자, 좀 부족하면은 각인젤 좀 끌어다 쓸 거고요. 2200장 정도로 진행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8마투 7까지 한 6이나 7까지 좀 많이 모아서 한 번에 질러보도록 할게요. 일단 뭐가 됐든 간에 시간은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우리 형님들께서 보실 때는 편집된 영상만 보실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일단 중요한 거는 7짜리가 가장 많이 많이 떠야겠죠. 형님들 일단 이제 비각인 젤을 절반 정도 썼어요. 지금 1116장 남았고요. 사실 아까 2000장 정도를 그냥 거래소에 팔았으면은 300다이아 정도 했을 건데 300다이아 정도면은 308마트 하나 뜨긴 떠야 되는데 일단 중간 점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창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중간 정도 와서 6짜리 마투가 총 11개 떴습니다. 11개 뜬 상황이고, 아, 이거 좀 더 떠줘야 될 것 같긴 해요. 6까지 일단 다 띄워놓고 6 이후부터는 우리 형님들이랑 한 땀 한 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일단 이렇게 해서 강화는 다 끝났고요. 아, 중간을 넘어서 뒤에서 힘이 좀 부족해서 좀 많이 안 떴어요. 지금 보시면은 하나, 둘, 셋, 12개 했다가 13, 14, 총 15개입니다. 15개 떴고요. 잠깐만, 훅으로 깨버렸네. 비각인 젤은 94장 남았습니다. 아, 이 15개에서 7이 최소 3개에서 4개는 떠줘야 그래도 8을 도전할 수 있는 기회는 올 것 같거든요. 자, 첫 번째부터 가보겠습니다. 16.7% 최소 3개에서 4개는 떠주기를 바라면서 자, 첫 번째 날렸고요. 자, 두 번째. 그렇지. 두 번째 좋습니다. 일단은 8을 도전할 수 있는 기회는 가져왔어요. 자, 연타 가능할까요? 16.7% 이렇게 하나 날렸고요. 자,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좋습니다. 남은 개수 11개. 가자. 오케이. 여기선 뜨겠죠? 가자, 딱.
자, 한 타임 숨 좀 고를게요. 설마 진짜 팔마투 못 띄우는 건 아니겠지? 물량을 이 정도로 넣었는데. 자, 가겠습니다. 다음. 하나 또 날렸고, 하나 더. 16.7%. 영변 뜨는 것보다 더 높은 수치인데, 이 정도 했으면 영변도 떴다. 솔직히 영변 영인도 번개 쳤어, 이 정도면. 안 그렇습니까, 우리 엔시언님들? 이 정도면은 <laughs> 떠야 되는 거 아니야? 7, 8 가는 거 몇 프로야? 13.3%? 아, 그래, 욕심 안 바랄게. 뭐 3개 4개 안 바랄게. 하나만 더 뜨자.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자, 2개 남았고요. 하나만 더. 떠줘. 마지막. 오케이, 일단은 7 2개. 3개, 4개는 솔직히 욕심이 과했나 봅니다. 아, 근데 우리 NC 형들이 16.7%면 솔직히 영변이나 영인도 이 정도 했으면 2개는 떴겠다. 자, 이제 8 도전 가보겠습니다. 확률 14.3%고요. 마법 방어력 2 컬렉. 2밖에 안 되는 수치일지 모를지언정 원래 컬렉이란 건 쌓이고 쌓일수록 세지는 겁니다. 가져가고 싶습니다. 하나 주십시오. 갑니다. 할 수 있다. 14.3% 갑니다. 3, 2, 1 가자. 여기서 뜨자, 떠자, 떠버리자. 갑니다. 팔마투 딱! 우와! 우와! <laughs> 아, 진짜 다행이네, 형님들. 와, 리세장이 성공해서 좀, 아, 저거 실패했어야 되는데 하면서 좀 배 아파하실 형님들 계시긴 할 건데, 야, 근데 형님들 비각인제 2000장 넘게 썼잖아요. 떠야죠. 자, 마지막 것도 뜨나? 팔마투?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리스장이 팔마투 하나 컬렉 완성했고요. 컬렉 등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팔마투. 야, 또 이렇게 마방이 컬렉 힘들게 가져갑니다. 이렇게 무과금이어도 오래오래 걸려도 하나하나 채워간다는 마인드로 가야 됩니다, 형님들. 진짜 오래 걸리겠죠. 당연히 내가 제일을 구입하거나 아이템 다른 컬렉션을 하더라도 아이템을 내가 편하게 다이아가 많아서 구입 가능하다면 금방 되겠지만, 저희 무과금으로 하시는 분들, 소과금으로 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언젠가는 다 채워간다 라는 마인드로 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이 우리 형님들에게 힘을 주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 영상이길 바라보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